안녕하세요. 고통받는 메피스토입니다. 오늘은 디아블로4 시즌4 PTR 서버에 공개된 담금질 옵션 리스트에 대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담금질은 기존 노랑템이나 전설템의 옵션을 두 줄 추가하는 시스템입니다. 특정 카테고리를 선택하여 원하는 부위에 원하는 옵션을 붙일 수 있지만 사실 부위별로 붙일 수 있는 카테고리가 있습니다. 카테고리 종류로는 무기, 공격, 방어, 보조, 기동력, 자원 총 6가지가 있고, 담금질 할 수 있는 부위는 위상과 마찬가지로 각 부위별 담금질 할 수 있는 부위가 2가지고 목걸이를 제외하고는 거의 2가지씩 넣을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야만용사의 경우 무기를 넣게 되면 무기랑 공격 카테고리가 활성화되고, 무기 카테고리를 선택을 하면 그 안에 세부 제조법이 등장을 합니다. 여기서 선택을 하고 담금질을 하면 세부 제조법 안에 있는 옵션들 중 하나가 랜덤 수치로 무작위로 하나가 붙습니다. 광폭화 강화를 선택을 하게 되면 이중타격 크기, 소용돌이 크기, 광분 지속시간, 광폭화 지속시간 이 네 가지 중 하나가 랜덤으로 붙습니다. 담금질은 총 5번 시도할 수 있고 동일 종류의 카테고리로는 진행을 할 수가 없습니다. 무기의 경우 무기 카테고리와 공격 카테고리 하나씩 할 수 있으며 무기 카테고리를 2개 다 붙일 수 없다는 뜻입니다. 또 아이템 옵션 가격 아래쪽에 보면 오류난 멘트가 있는데요. 이 부분이 아마 담금질 가능 횟수 그런 부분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럼 각 클래스별 담금질 종류에 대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야만용사입니다. 야만용사 무기로는 출혈 강화, 경로 강화, 광폭화 강화, 광폭화 강화 두 가지가 있고요. 일단 출혈 강화를 보게 되면은 분쇄 크기, 그리고 파열 크기, 도려내기 지속시간, 혈점 포착 지속 효과 등급, 그리고 약점 노출 지속 효과 등급 이렇게 있습니다. 경로 강화의 경우 선조의 망치 크기, 지각 변동 크기, 그리고 뭐 발차기의 어떤 수치 증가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광폭화 강화의 경우 이중 타격 크기, 소용돌이 크기, 광분 지속 효과, 광폭화 지속 시간, 그리고 다음 광폭화 강화는 물리 데미지, 화염 데미지, 번개 데미지, 냉기 데미지, 독 데미지, 암흑 데미지, 행적으로 이제 추가로 데미지가 들어가는 그런 옵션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공격 쪽에는 이제 한 개밖에 없고요. 대부분 클래스들이 여기 무기 쪽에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나머지 부분에는 다 한 개씩밖에 없고 좀 공통으로 사용하는 부분도 많습니다. 공격 쪽에는 이제 타고난 기교라고 한 게 있는데요. 공격력, 그리고 군중 피해, 근거리 피해, 원거리 피해 중 한 개가 붙습니다. 그리고 방어 쪽에서도 한 개밖에 없죠. 방어 쪽에서는 강제로 저항을 한 줄을 붙여야 될 것 같아요. 방어구는 이거 여기 방어랑 보조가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강제로 여기서 저항 한 줄은 넣어줘야 될 것 같고, 그리고 보조 쪽에서 보면은 야만용사의 통제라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 Steel Grab stun per second라고 되어 있는데, 스틸 그랩은 뭐 강철 소나기를 말하는 것 같고, 기절 시간이 뭐 증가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줄은 기절 지속 시간, 그리고 뇌진탕 지속 효과 등급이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동력 쪽에서 보면은 기동력도 한 개밖에 없고 아마 공통으로 사용될 것 같습니다. 이동 속도, 그리고 정예 처치 후 4초 동안 이동 속도, 그리고 기동력 재사용 대기시간 감소, 피하기 재사용 대기시간 감소라고 있는데, 이 기동력 같은 경우는 야만용사 같은 경우는 돌진 이런 스킬들에 보면 여기 태그에 기동력이라고 있습니다. 이런 스킬들의 이제 쿨 타임을 줄여주는 옵션인 것 같아요. 그리고 자원 쪽에서 보면은 자원 생성량, 자원 소모 감소, 그리고 행적 주자원 회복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 이렇게 있는 걸로 확인이 되고요. 나머지 공격, 방어, 보조, 기동력, 자원 같은 경우는 제가 볼 때는 클래스들 전 클래스 다 모두 공통으로 사용되는 부분인 것 같고, 이 무기 같은 경우에서 이제 많이 빌드가 나눠질 것 같습니다. 야만용사는 지금 스킬의 범위가 대부분 커지는 게 많고, 뭐 드루이드 같은 경우는 뭐 두 번 시전이 되고, 원소술사 같은 경우도 두 번 시전이 되고, 뭐 이런 게 많더라고요. 그 부분은 뒤쪽에서 더 자세하게 한번 알아볼게요. 일단 야만용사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드루이드입니다. 드루이드는 사실 쓸만한 게 그렇게 보이지가 않더라고요. 일단 제일 중요한 무기부터 보겠습니다. 광폭화, 변신, 변신, 대지, 폭풍 이런 식으로 있고요. 광폭화는 아까 전에 봤던 것과 똑같이 물리 데미지, 화염 데미지, 뭐 번개 데미지, 냉기, 독, 암흑 데미지 이런 식으로 행적 기반으로 추가적인 데미지를 주는 거 있고요. 그리고 변신 강화 같은 경우는 칼날 발톱의 극대화 확률, 광견병 지속시간, 그리고 찢어발기기 지속시간 있고요. 그리고 변신 강화 같은 경우는 할퀴기 크기, 처부수기 크기, 회색곰의 경로 지속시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대지 같은 경우는 대지의 쐐기 투사체가 두 번 시전이 되고, 산사태가 두 번 시전이 되고, 바위가 두 번 시전이 되고, 석화 지속시간이 늘어납니다. 그리고 폭풍 강화 같은 경우에는 칼날, 바람 칼날이 두 번 시전되고, 회오리 바람 두 번 시전되고, 싹쓸바람 크기, 그리고 번개 폭풍 지속시간, 싹쓸바람 지속시간 이렇게 있습니다. 자, 드루이드 같은 경우는 조금 설명을 하고 아쉬운 부분을 짚고 넘어가도록 할 건데요. 일단 변신 강화 같은 경우에 보면은 칼날발톱의 극대화 확률, 극대화 확률은 크게 뭐 야만용사의 스킬 범위라든지 두 번 발사라든지 이런 거에 비하면 너무나도 좀 좋지 못한 옵션이죠. 그래서 크게 뭐 필요가 없을 것 같고, 광견병도 지속시간이 늘어나는 거는 사실 우리가 몹을 더 늦게 죽인다는 개념으로 저는 받아들여지기 때문에 이것도 크게 필요가 없다고 봅니다. 자, 이번에 찢어발기기가 버프를 많이 먹었는데요. 그리고 궁극기 쿨을 줄일 수 있는 수단도 되게 많아졌어요. 그래서 뭐 거의 뭐 무한 찢어발기기까지는 아니더라도 찢어발기기를 주력 딜로 할 수 있는 어떤 빌드가 나온다면은 요 부분은 약간 사용이 가능할 것 같기도 합니다. 자, 그리고 변신 강화 쪽에서 보면은 할퀴기 크기, 이거 평타예요. 드루이드는 자꾸 평타를 태워주는데, 물론 평타도 좋긴 한데 일단 뭐 키보드 마우스랑 패드로 할 때랑 그 평타 빌드는 진짜 갭 차이가 너무 많이 커가지고 키마 유저인 저는 평타 빌드는 일단은 선호를 하지 않습니다. 어쨌든 이제 할퀴기 크기가 35%까지 늘어나요. 꽤 많이 늘어나죠. 그래서 보시면 되고, 자, 처부수기 이것도 약간 좀 애매한 게 제가 자료 영상을 첨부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처부수기 같은 경우는 본체에서 이렇게 반경으로 기본 처부수기가 있고 충격파가 이렇게 터져나가는 게 있습니다. 근데 우리 처부수기를 세팅을 하게 되면은 주딜은 이제 이 충격파거든요. 그리고 보스 같은 거 잡을 때는 요 중간 부분에 겹쳐가지고 이 기본 충격파랑 기본 처부수기랑 충격파 데미지를 두 개 다 넣는 방법이 있기는 한데, 기본적인 딜은 이 충격파 딜이거든요. 근데 이게 처부수기 크기를 증가를 시켜도 이 충격파의 범위는 늘어나지 않고 이 기본 처부수기 범위만 늘어나더라고요. 제가 테스트를 해보니까 기본적으로는 범위가 한 요 정도인데 무기 양쪽에다가 둘 다 쓰게 되면은 범위가 한 이 정도 늘어납니다. 꽤 많이 늘어나요. 강화를 하지도 않은 상태인데도 불구하고. 그래서 뭐 어쨌든 범위가 늘어나기는 한데 처부수기가 어쨌든 뭐 원거리로 저는 거의 인식을 하고 있어가지고 좀 아쉬운 부분이 있죠. 이 부분은 좀 아쉽습니다. 다른 클래스들에 비해서. 회색 고메 경로 지속시간 증가, 이거는 뭐 어떻게 보면 좋고 어떻게 보면 나쁘다고 볼 수 있는데 일단은 요거는 뭐 좋은 부분이기 때문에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대지 강화 같은 경우는 여기도 평타가 들어가 있죠. 보통 다른 클래스들은 뭐 스킬별로 이렇게 좀 나눠져 있는데 얘는 뭐 변신, 대지, 폭풍으로 나눠져 가지고 이 각각에마다 평타들이 다 들어가 있어요. <laughs> 좀 짜증납니다. 대지세기 투사체가 두 번 시전됨, 산사태가 두 번 시전됨, 바위 투사체가 두 번 시전됨, 석화 지속시간 늘어나는 거 있죠. 자, 여기서 보시면은 뭐 평타는 어차피 필요가 없을 거고, 산사태가 두 번 시전돼. 이것도 확률로 100%도 아니고 일단 확률적으로 두 번이 시전됨. 근데 이 부분은 어차피 뭐 다른 클래스들도 다 확률로 오기 때문에 뭐 이해합니다. 그래서 근데 산사태 같은 경우는 여러분 이 두 번 시전되고 산사태를 쓰려면은 뭐가 들어가야 됩니까? 짓밟기가 들어가야 되고 여파가 들어가야 되고 지하, 그리고 짓밟힌 대지, 위상이 들어가야 될 게 엄청 많아요. 그래서 짓밟기로 산사태를 보통 트리거 해가지고 사용하게 되는데, 짓밟기 같은 경우는 몹을 또 퍼트려버리고 이제 타겟팅을 정확하게 할 수 없다는 그런 단점이 있어가지고 시즌 1, 시즌 0, 시즌 1 때는 많이 쓰였는데 이후부터는 좀 많이 비선호하는 추세이기 때문에 이건 두 번 시전돼도 사실 크게 의미가 없습니다. 더불어서 고유 아이템 중에 또 산사태 아이템이 나왔는데 그것도 딱히 뭐 한 번 더 올라온다는 건데, 산사태를 단독으로 한번 쓸 수 있을지 그거는 빌드를 한번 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고유템이 지금 너무 많아져가지고 위상이 다 들어갈 자리가 없어가지고 짓밟기로 또 쓰기에는 또 너무 자리가 부족하거든요. 그게 좀 아쉽습니다. 자, 바위 투사체가 두 번 시전데 이거는 뭐 고인돌 빌드 할 때는 충분히 좋겠죠. 그리고 폭풍 강화, 이것도 보면은 번개 폭풍 지속 시간이 늘어난다고 되어 있는데, 이 지속 시간이라는 게 그 스택이 유지되는 그 지속 시간을 말하는 건지 어떤 거를 말하는 건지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 회오리 바람 투사체가 두 번 시전되면 이건 좋겠죠. 회늑이 이번에 좀 어떻게 보면 좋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투사체가 두 번 시전되고, 그죠? 여기서 회색 고메 경로 지속시간 늘려주고 뭐 이런 식으로 하면은 되지 않을까 싶은데, 야만용사에 비해서 무기가 두 개밖에 없기 때문에 너무 아쉬운 부분 중 하나입니다. 이렇게 있고, 일단 방어 부분, 공격력 부분 이건 똑같죠. 방어 부분도 똑같습니다. 그리고 보조 부분도 다르네요. 보조 부분 같은 경우는 늑대 공격 속도, 까마귀 공격 속도, 맹독 지속 시간, 큰 까마귀 크기. 자, 이 부분도 일단 보조 쪽에는 대부분 다 동료 쪽이 들어가 있어요. 근데 우리 같은 경우는 뚜껑을 넣으려면 보조를 무조건 써야 되거든요. <laughs> 뚜껑을 쓰려면은 보조를 무조건 써야 돼요. 그래서 동료를 안 쓰는 빌드 같은 경우는 낭비가 되겠죠. 그래서 차라리 뭐 담금질 포인트를 이쪽에 저항 쪽에 다 써가지고 하든지, 아니 뭐 양치기를 쓰는 빌드 같은 경우는 어쨌든 동료들을 쓰기는 쓰니까 뭐 공격 속도라든지 지속 시간이라든지 크기라든지 이런 거를 좀 늘려주면은 뭐 도움이 될 것 같기는 합니다. 그리고 기동력 똑같습니다. 이속, 정의 이속, 기동력 피하기, 피하기 제감, 그리고 자원, 자원 생성, 자원 소모 감소, 주자원 회복 똑같습니다. 요거 4개는 똑같고 무기랑 보조만 다르네요. 이렇게 드루이드까지 알아봤고요. 다음은 강령술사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무기 부분부터 볼게요.
자, 광폭화 강화, 소환 강화, 피 강화, 뼈 강화, 암흑 강화, 암흑 강화 이렇게 있고, 이 광폭화 강화 같은 경우는 물리, 화염, 번개 기존에 봤던 거랑 동일합니다. 자, 소환 강화 같은 경우는 하수인 공격 속도, 해골 사제 효과 지속 시간 증가 있고요. 그리고 피 강화 있습니다. 과다출혈 크기, 피의 쇄도 크기, 피의 창 지속 시간, 피의 쇄도 크기 너무 좋죠. 피의 쇄도 크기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뼈 크기, 뼈 강화, 일정 확률로 뼈 파편체 투사체가 2번 시전됨 좋습니다. 뼈창 투사체가 2번 시전됨 너무 좋습니다. 뼈 영혼 크기, 뼈 폭풍 지속시간 좋아요. 그리고 암흑 강화 같은 경우는 마른병 투사체 2번 시전됨, 부패 크기, 마른병 크기 뭐 나쁘지 않습니다. 암흑 강화 같은 경우는 절단 투사체가 2번 시전됨, 그리고 수확 지속시간 증가 있습니다. 이거 두 개밖에 없네요. 이거를 붙이려고 하는 분들은 마음 편하게 5번 시도 가능하니까 마음 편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보조 쪽에 볼게요. 자, 보조 쪽에 보면은 시체 폭발 크기, 너무 좋죠. 시체 촉수 크기 너무 좋아요. 다시 박힌 철관 크기 너무 좋습니다. 노화 크기, 저주 지속시간, 너무 좋네요. 강령술사. 이 보조가 또 좋은 게 뭐냐 하면은 방어구에 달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기 때문에 시체 촉수 크기라든지 시체 폭발 크기라든지 이런 건 너무 좋아요. 그래서 무기에서 굳이 소모를 안 하더라도 방어구에서 뚜껑, 갑옷, 바지, 신발 내부에서만 달아줘도 뭐 범위가 아주 이만큼 커질 것 같습니다. 이렇게 강령술사 알아봤고요. 자, 다음은 원소술사입니다. 원소술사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일단 공통된 부분 확인할게요. 네, 공격, 방어, 기동력, 자원 다 공통이고요. 무기 볼게요. 자, 광폭화 강화 똑같죠? 기존의 물리, 화염, 번개 이런 추가 데미지. 자, 자연 마법의 벽 3개가 있고, 이 자연 마법의 벽 보겠습니다. 첫 번째 거 서리 화살 투사체 2번 시전, 이것도 평타라서 의미 없죠. 얼음 보주 투사체 2번 시전, 얼음 파편 2번 시전, 눈보라 크기, 야, 좋습니다. 얼음 보주도 좋고 얼음 파편도 좋고 눈보라 크기도 좋습니다. 자, 다음 두 번째 거 화염탄 투사체 2번 좋습니다. 화염구 2번 좋습니다. 소각 크기 좋네요. 운석낙하 크기 좋고 화염벽 크기도 좋습니다. 이야, 좋네요. 자, 다음 세 번째 거 이거 보니까 얼음, 불, 번개네요. 자, 연쇄 번개 투사체 2번 시전됨, 번개 줄기 2번 시전됨, 구상 번개 2번 시전됨, 순간이동 크기 요건 필요 없을 것 같고요. 요거 세 개도 뭐 각 스킬 트리별로 좋은 효과를 가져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수치가 15%고 무기 두 쪽에 붙인다 치면은 30%거든요. 그러면 그렇게 또 크게 증가하진 않을 것 같아요. 야만용사처럼. 자, 이렇고, 자, 보조 보겠습니다.
조조 보면은 이동 불가 지속시간, 기절 지속시간, 빙결 지속시간, 서리바 크기 이렇게 있네요. 이것도 뭐 서리바를 쓴다면은 뭐 유용하겠지만 나머지 세 개는 뭐 크게 또 유용하진 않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원소술사 한번 알아봤습니다. 다음은 도적입니다. 도적이고요. 무기, 방어, 기동력, 자원은 나머지 클래스들 다 공통이고 중요한 무기 부분 보겠습니다. 광폭화 강화, 기존이랑 동일하죠. 덫의 호수, 핵심 강화, 기본 강화 이런 식으로 있네요. 자, 덫의 홍수 같은 경우는 덫 기술 충전 시간 감소, 그리고 세못 덫 크기, 지속시간, 맹독 지속시간 이렇게 있는데 뭐 덫 크기랑 충전 시간 감소는 뭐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기는 하나 덫을 뭐 주력으로 쓰는 빌드는 크게 없는 걸로 알고 있어서 무기에 넣기는 조금 아깝죠. 그래서 밑에 쪽 보겠습니다. Twisting 뭐 blade return time reduction이라고 되어 있는데 회전 칼날이 뭐 되돌아오는 시간이 짧아진다는 것 같은데 쿨 타임이 아니고 회칼이 뭐 꼽혔다가 다시 되돌아오잖아요. 그게 뭐 빨라진다는 것 같은 것 같습니다. 탄막 두 번 시전됨, 그리고 연발 사격 두 번 시전됨, 꿰뚫는 사격 두 번 시전됨, 연타 크기, 좋네요. 이것도 기본 강화, 구멍 뚫기 투사체 두 번 시전, 심장 추적자 두 번, 화살 두 번, 지속시간, 지속시간 이런 식으로 있는데 도적은 뭐 핵심 스킬들 두 번 시켜주고, 그리고 덫 관련된 거 있고, 기본 스킬들 두 번 시켜주는 거 있고, 뭐 따로 뭐 메커니즘이 변하거나 이런 스킬 크기 이런 거는 따로 없네요. 자, 그럼 보조 보겠습니다. 속임수 효과 등급, 그리고 싸늘한 무게 등급, 그림자 붕괴 등급 이렇게 있네요. 속임수는 제가 알기로 잘 쓰는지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스킬 등급이 올려주는 거니까 패시브, 쓰는 패시브라면은 좋은 효과를 기대할 수 있겠죠. 자, 요렇게 각 직업별로 담금질 옵션 리스트 한번 확인을 해 봤고요. 담금질 리스트가 되게 뭐 많을 것 같았는데 사실 클래스별로 따지고 보니까 뭐 어차피 무기, 방어, 기동력, 자원은 다 공통이고, 아니 공격이죠. 공격이죠. 죄송합니다. 이 무기랑 보조만 다른데 이 무기에서 대부분 어떤 빌드가 파생이 될 것 같고, 이 보조 같은 경우는 이제 강령술사를 제외하고는 크게 또 메리트가, 저는 메리트를 잘 모르겠거든요. 거기다가 또 이 방어 같은 경우는 또 저항이 붙어버리는 바람에 각 방어구마다 저항값을 하나씩 무조건 가져가야 된다는 뜻이기도 한데, 그렇게 되면 방어구가 기존에 4줄이었거든요. 근데 지금 5줄이 됐잖아요. 근데 여기서 저항 하나 가져가고 이 보조에서 또 쓸데없는 거 하나 가져가게 되면은 결론적으로는 방어구에서는 세 줄만 기존에 우리가 챙기던 총방이라든지 피감이라든지 이렇게 챙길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보조나 이걸 안 달면은 어차피 손해니까 뭐라도 다는 게 이득이기 때문에 방어구 쪽에 좀 세팅하기가 애매할 것 같기는 합니다. 지금 전설템이 세 줄이거든요. 그 세 줄 중에 이제 그죠? 세 줄이 총방 하나, 금피감 하나, 원피감 하나 이렇게 붙이고, 이 밑에 두 줄 같은 경우는 피감을 더 이상은 붙일 수가 없기 때문에 좀 아이템 세팅을 좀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전설 이 방어구 쪽에서는 저항이 그래도 50% 가까이 붙어주니까 우리가 기존에 정복자에서 챙기던 저항이라든지 신발에서 챙기던 저항이라든지 이런 부분은 또 빠질 수가 있게 돼가지고 크게 나쁘지는 않을 것 같은데 한번 세팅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 구덩이 피트 단계가 200단계까지 있다고 하는데 엄청 아플 거란 말이야. 근데 거기서 이제 이 피감류가 한 줄 두 줄 빠지는 게 되게 치명적이거든요. 대신 이제 고유 갑옷으로 또 티리엘의 권능이라고 신규 아이템이 있는데 그걸로 어떻게 한번 버텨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게 옵션이 굉장히 좋아가지고 그거랑 피감류 적절하게 잘 챙겨가지고 딜에는 몰빵을 할 수가 없는 그런 고점은 그렇게 되기 때문에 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한번 위상들 알아봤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야만용사 그리고 원소술사, 드루이드 이렇게 스킬 범위가 커지는 것들, 스킬 범위가 커지기 전과 커지고 난 후에 대한 그런 비교 영상을 한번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끝.